맛집은 뭘까? 식빵이 더 맛있다는 게 뭘까?
왜? 그냥 그래?
그냥 그런 것보다 그냥 맛이야.
응.
아, 이런 거 말해야 돼.
안녕하세요. 하얀.
세다입니다. 오늘은 강릉 유명 빵집 네 군데의 빵지 순례를 선보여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는 만동제과, 두 번째는 교동빵집, 세 번째는 바로방, 마지막으로 가장 유명한 강릉 빵다방까지. 아침 일찍 갔는데도 불구하고 줄 서서 먹는 진짜 유명한 맛집들이었어요. 그러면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만동제과입니다. 이곳은 마늘 바게트와 어니언 베이글이 유명한 곳이에요.
크림치즈가 달달하면서도 양파 맛이 확 나요.
중간중간 리얼 양파가 씹히기도 합니다.
그리고 크림이 진짜 특색 있어요. 그냥 일반 꾸덕꾸덕한 크림치즈보다 살짝 더 약간 크림에 가까운데 단맛도 강하고 해서 맛있네요.
이 베이글을 살짝 구워준 것처럼 끝이 바삭바삭한 느낌도 나고 구운 양파의 맛!
음.
맛있습니다.
예전에 저희가 어글리 베이커리에서 먹었던 대파빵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번엔 그 유명한 마늘바게트. 와, 마늘이 진짜 한가득. 음.
음.
가운데가 마늘 그 소스가 푹 젖어 있어요. 그냥 푹.
음. 마늘 바게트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맛이고, 이 어니언 베이글은 이 안에 있는 크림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돌리지 말라고 적혀있어요. 이거 먹으면 진짜 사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늘! 이렇게 느껴지거든요.
근데 또 마늘 향만 너무 강하지 않고 달달한 크림 맛이 같이 느껴져서 마늘 바게트에 좀 새로운 느낌이랄까?
음.
약간 마요네즈 같은 거 같기도 하고.
저는 버터? 버터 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.
다음은 식빵이 유명한 교동빵집.
여덟 시에 오픈한다고 했는데 아니 설마 사람들이 그렇게 빨리빨리 가겠어 하고 열 시 반쯤 갔더니 글쎄 plain danish는 이미 솔드 아웃. 그 다음으로 유명한 메이플 danish를 구매하세요.
상온에 삼, 사 일 정도 보관이 가능하고 이 빵을 먹을 때는 결대로 쭉쭉 찢어 먹으면 돼요.
또 매장에서 바로바로 슬라이스해서 구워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 직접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
잼에 찍어 먹는 것처럼 지금 식빵이 간이 다 되어 있어요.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찢어 먹게 되는 그런 맛. 참고로 기름을 두르지 않는 프라이팬에 구워 드시면 갓 나온 듯한 느낌의 빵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빵 맛집은 뭘까? 식빵이 더 맛있다는 게 뭘까?
왜? 그냥 그래?
그냥 그런 것보다 그냥 식빵 맛이야.
응.
결이 살아있는 건 알겠어요.
근데 넌 지금 계속 먹고 있어. 이게 바로 중독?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주워 먹게 되는 그런 맛.
질리지가 않네.
어.
자꾸 손이 가네.
음, 저기야
바로방 바로 등장합니다.
야채빵이다.
맞아!
소보루빵인가?
맞아!
저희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빵집은 바로방입니다.
아마 여기서 가장 저렴한 가격들을 가지고 있는 빵들이 아닐까. 여기야말로 진정한 동네 빵집. 어떤 게 더 기대되시나요?
저는 이거요. 소보루는 음.
소보루 맛이겠지. 우리 오늘 왜 이러죠?
아!
<laughs> 식빵을 식빵 맛이겠지.
어렸을 때 운동회에 있으면 꼭 이런 거 샀는데.
빵 맛이 신기한 건데?
음!
땅콩 맛이 되게 강해.
음! 이 씹히는 건더기도 큰 편이라 맛이 풍부해요. 땅콩이 쏙쏙 박혀있어서 너무 고소해. 어렸을 때 먹던 그 맛보다 더 맛있는 발전된 소보루빵의 맛.
견과류, 땅콩 이런 맛들이 되게 강하게 올라서 약간 땅콩 버터쯤 발라먹는 느낌도 살짝 나고. 아, 소보루가 다 똑같지? 반성하고 갑니다.
케찹이 솔솔 뿌려져 있는 야채빵. 양배추랑 오이, 햄.
언니, 난 양배추밖에 없어.
한쪽에 다 물렸나? 이거
아이고! <laughs> 음, 상큼해.
음.
토스트 같다.
입가심 되는 느낌.
약간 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좀 더 든든하게 빵 좀 폭신한 빵 먹고 싶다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진짜 옛날에 그 동네 빵집들 맛? 본연의 충실한 빵들의 맛이 나. 드디어 가장 유명한 빵다방 등장이요.
와우.
여기는 진짜 저희가 오픈 맞춰왔거든요? 갔는데 줄이 진짜. 그리고 저희가 여기를 전날에 한번 네 시쯤에 슥 갔더니 아 그래도 한 열두 시 오픈인데 네 시쯤 가면 빵 하나는 있지 않겠어? 하나 있었어요.
하나.
아, 이 예쁜 짱하게 생긴 빵은 삼식이 빵이에요. 세 가지의 약간 식빵이라고 하더라고요. 안에는 크림이 좀 들어있는
음. 다음은 인절미와 녹차입니다.
둘 다 인절미 크림빵, 녹차 크림빵인데요. 저희가 후기를 열심히 찾아봤더니 여기는 정말 크림빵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.
이 세 가지 빵이 맛이 다른가요?
네, 이게 이렇게 뚝뚝 끊겨요. <laughs> 안에 다 크림이 들어있네. 이거 완전 식빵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크림이 있더라고요. 삼식이빵은 구하기 힘들대요.
<gasps>
금방 솔드아웃.
안에 녹차와 팥도 있어요.
음, 이거 쌀빵 맞네. 이거 뭐 홍국 쌀빵인가? 이거 안에 인절미 크림이네. 이거 대박 맛있네.
음, 진해, 진해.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고.
제가 봤을 때 이거 인절미 크림빵 먹으면 답이 나오겠지만 인절미 크림인 것 같거든요? 그러면 이거를 거의 맛보기처럼 먹어볼 수 있는 거예요, 크림빵들을.
치즈다. 진정한 크림 치즈.
떡이 있는데?
어, 인절미여서 그런가 봐.
여기도 뭐가 있다.
보물찾기 하는 사람 같아.
크림치즈?
이거 미치 그냥 빵 떡이에요.
재밌네.
음.
음, 여기 재밌네. 위에는 부드러운 체다치즈 같은 느낌이고 밑에는 딱딱한 크림치즈.
제가 떡도 좋아하고 빵도 좋아하는데 어쩜 이런 떡빵이 재미도 있고 예쁘고 맛도 있고.
음.
문제는 얘를 먹어봐서 얘네가 무슨 맛인지 너무 알 것 같다는 거야.
그러니까.
약간 스포당한 느낌?
음.
와.
아, 똑같아. 네, 크림이랑 팥 들어있는 게 그냥 똑같습니다. 그 대신 이건 조금 더 크림이 듬뿍 들어가 있던 거.
음. 빵피가 얇아서 크림이 겉으로 느껴지는 그 재질이에요.
음.
얘네는 아무리 크림이 많이 들어있어도 빵이 좀 두꺼운 편이어서 빵 맛이 더 났는데 얘는 그냥 크림을 덮는 용도로 빵이 있을 정도?
음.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인절미 크림빵. 얘 여기 떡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 크림이야. 여기 떡이야.
똑같은 것 같아, 그냥. 어, 냄새 진짜 고소해요.
인절미가 빵이 된다면 이런 맛이겠다. 크림에서 인절미 향이 정말 잘 느껴져요.
근데 저는 이런 콩고물 같은 식감이 좋아서 이 신도동 식빵 먹고 스포당하느니 이거 하나 사 먹을 것 같아요.
빵을 먹었을 때 난리가 나면 별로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는 게 있는데 이 친구 좀 난리 나는 스타일이에요.
음. 빵다방은 크림이 가득가득하기 때문에 무조건 냉장이나 냉동 보관을 해야 됩니다. 많이 안 달아서 어르신들에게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강릉에서 유명한 빵집 네 곳을 알아보았는데요. 세라님, 어떤 게 가장 맛있으셨나요?
저희 원픽은 삼식이빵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
이 빵다방에서 유명한 크림빵들을 다 맛볼 수 있고 무엇보다 이게 너무 좋아요. 자, 이번에 하연님의 선택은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저는 만동제과의 어니언 베이글.
와!
사실 저는 그 베이글을 먹을 때 플레인만 발라서 먹었거든요. 이 양파가 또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누가 알았겠나.
음,
베이글의 그 쫀쫀함을 놓지 않고 겉은 뭔가 바삭바삭한 느낌이 있어서 식감이 저에게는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.
좋아요는?
안녕.